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남시언입니다. 네, 자 오늘은 motionVFX 블랙위크 삼십 퍼센트 할인 기간이거든요. 그래서 할인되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motionVFX에서 이제 블랙위크 맞이해가지고 뭐 파이널 컷용, 그리고 이제 다빈치 리졸브, 뭐 프리미어, 애프터 이펙트 관련 여기에 있는 다양한 상품들을 삼십 퍼센트 바로 할인을 받을 수 있도록 어, 세일을 하고 있고, 이 세일 기간이 십일월 사일부터 이제 시작돼가지고 십이월 사일까지 약 한 달간 이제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이게 십이월 사일까지라고 하는 게 이게 한국 시간 기준이 아니고 유럽시 기준입니다. 그래서 한국 시간하고 약간은 음, 조금 다를 수 있다는 거 참고로 봐주시고요. 이제 블랙위크에서 할인을 받을 수가 있, 있는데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기 때문에 일 년 동안 뭐 몇 차례 이렇게 할인이 있다고 했을 때 일 년 중에서 제일 많이 할인한다고 볼 수 있거든요, 지금 기간이. 그래서 요때 뭐 모션 브이에프엑스에서 좀 눈여겨보던 이런 플러그인들이나 어떤 구독이 있으면 이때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어, 조금 더 저렴하고 네, 또 가성비 있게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떤 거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 일단 첫 번째로 여기 모션 브이에프엑스에서 운영하는 이 시네 스튜디오 그리고 디자인 스튜디오 요거 구독 모델이잖아요. 네, 요것을 지금 전체 구독했을 때 삼십 퍼센트 할인해준다 라고 지금 되어 있는데, 지금 이게 플랜이 디자인 스튜디오 에센셜하고 프로페셔널이 있고요. 시네 스튜디오도 투디 플랜이 있고 투디 플러스 쓰리디 플랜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것들을 다 합쳐가지고 Ultimate 플랜이 있는데, 지금 제 계정 같은 경우에도 이게 순서대로 차례차례 이렇게 출시가 되다 보니까 지금 시네 스튜디오도 구독돼 있고 디자인 스튜디오도 구독돼 있고 막 이렇게 돼 있거든요. 만료되는 기간이 지금 달라가지고 지금 Ultimate를 못 쓰고 디자인 스튜디오 따로, 시네 스튜디오 따로 지금 이렇게 네, 제 계정도 지금 구독이 돼 있는데, 요게 이제 일 년 지나가지고 만료가 되면 나중에 Ultimate로 바꾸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이제 요런 것들을 이제 전체적으로 삼십 퍼센트 세일 할 수 있는 기간이고요. 만약에 이제 요렇게 이제 구독을 하셔가지고 하게 되면 이번에 새롭게 나오는 이 M-Type Doodle이라고 하는 어, 추가 플러그인을 주거든요. 근데 뭐 큰 건 아닌데 그냥 이렇게 알파벳 쓸 수 있고 그냥 이런 객체들 몇 개 좀 쓸 수 있는, 네, 뒤에서 샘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것들도 어, 준다. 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그 외에도 이제 파이널 컷용 말고도 뭐 다빈치 리졸브, 프리미어 관련된 이런 많은 어떤 그 다양한 그 상품들이 있고 플러그인들이 있으니까 여기 있는 것들도 다 삼십 퍼센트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뭐 파이널 컷 사용자분들 아니어도 할인을 받으실 수 있어요. 자, 할인 받는 방법은 지금 코드가 비더블유 삼십, 요게 이제 코드거든요. 그래서 원하는 상품을 카트에 담으신 다음에 여기 이제 promo code를 넣는 칸이 있습니다. 여기를 열으셔가지고 여기에다가 비더블유 삼십이라고 치고 이제 엔터를 클릭을 하시면은 네, 요렇게 discount 된 가격을 볼 수 있는데 이게 딱 삼십 퍼센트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삼십 퍼센트 할인 받으셔갖고 네, 이제 구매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블랙위크 삼십 퍼센트 할인 이제 받으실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어, M타입 Doodle 한번 살펴볼게요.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큰 건 아닌데, 자, 화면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객체나 이런 알파벳을, 어, 좀 예쁜 모양으로 이렇게 써주는 약간 손글씨 비슷한 느낌의 어, 객체입니다. 네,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mExtension 열으셔가지고요. 여기 M-Type Doodle 찾으면 여기에 객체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네, 요것을 이제 가지고 와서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이제 쓰는 방법인데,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글은 없고 알파벳 영어만 있습니다. 그리고 언어 변경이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영어로만, 어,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걸 만약에 이제 한국어로 내가 만들고 싶으면 모션 파이브에서 이 글자를 쓴 다음에 이렇게 선을 따가지고 어, 애니메이션을 줘가지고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는데, 어, 좀 귀찮거든요. 글자를 만들 때마다 다 해줘야 돼가지고 이런 것들은 뭐 꼭 필수적으로 많이 쓰이는 것 같진 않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걸 좀 좋아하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가끔씩 네, 이렇게 뭐 쓸 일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기법은 아니긴 합니다. 쭉 내리게 되면 이제 숫자도 있고요. 네, 그리고 밑으로 더 내리게 되면은 그냥 일반 객체들 같은 네, 이런 그냥 모양을 그려주는 요런 것들도 있어가지고 네, 이렇게 뭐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커스텀으로 해갖고 이제 약간 요런 느낌으로 네, 만들거나 이렇게 라인을 그리게끔 네, 할 수도 있습니다. 네, motionVFX 나온 플러그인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핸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핸들 모양을 조정해 가지고 내가 원하는 모양을 on screen에서 네, 바로바로 이렇게 좀 만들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다른 것들도 네, 이렇게 원하는 모양으로 얼마든지 예쁘게 손쉽게 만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재생하면 네, 마치 손으로 쓴 것 같은 네, 그림이 나오는 이런 장면 손쉽게 만들 수 있는 게 이제 mDoodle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으니까 M타입 Doodle 뿐만 아니고 삼십 퍼센트 할인 자체가 사실은 조금 큰 혜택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요럴 때 이제 구매를 하셔가지고 쓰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